반갑습니다. 하율아빠입니다. 어, 제가 렌트리스업을 한 지도 만으로는 육 년, 횟수로는 칠 년째가 되었습니다. 그간 과분한 사랑을 받아서 누적 고객이 약 천오십 분 정도 되는데요. 어, 작년 연말에 그간의 영업을 쭉 돌아보면서 재미있는 통계를 몇 가지 내봤습니다. 제가 매년 얼마씩 벌었는지 수익도 계산해보고 무슨 차를 많이 팔았는지도 알아보고 어느 캐피탈로 많이 계약을 해드렸는지도 알아봤습니다. 통계를 내보니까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현대캐피탈을 통해서 출고가 되었더라고요. 어, 메이저 금융사가 열다섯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인 현대캐피탈이 제 전체 계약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건 굉장히 큰 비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현대캐피탈이란 곳에 대체 어떤 장점과 매력, 매력이 있길래 이렇게 많이 계약을 해드리게 되었는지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심사가 쉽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절반 이상 고객님들은, 어, 무보증, 초기 비용 영 원으로 계약을 원하시는데요. 저도 이 부분이 장기 렌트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차를 내어주는 캐피탈 입장에서는 연체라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심사를 해서 본인들 기준 내로 들어오는 분들만 무보증으로 승인을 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현대캐피탈은 모든 금융사 중에서 가장 무보증 심사가 쉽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른 금융사에서 거절을 받으셨거나, 어, 신용이 안 좋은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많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장점은 법인 심사 때 극대화가 되는데 설립한 지 일 년이 채 안 되어서 재무제표도 없고 매출 자료도 없는 경우에도 법인 대표자 신용 점수만 양호하다면 보증금 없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장점, 약관이 좋다. 어, 현대캐피탈 약관이 어떤 부분 때문에 제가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쭉 나열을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국산 리스 계약 시 반납할 때 사고 감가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기 렌트를 타다가 전손이 났을 때, 어, 일부 금융사들은 중도해지 위약금을 내야 되지만 현대캐피탈은 면책금 오십만 원만 내고 계약이 종료됩니다. 세 번째, 사고 수리 시 무상 대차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정비 서비스를 넣고 계약을 해야 무상 대차가 제공이 되죠. 하지만 현대캐피탈은 자체적으로 무상으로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기존 고객 우대 정책이 있다. 어, 기존 고객이 계약 기간이 종료될 때 또 현대캐피탈로 구매를 하게 되면 할인이 들어가고요. 렌트료가 싸집니다. 그리고 만기를 오 개월 남기고 새로운 차로 계약을 하게 되면 그 오 개월간 중도해지 위약금이 면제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자유반납형 견적이란 게 있다. 그래서 어, 차를 삼 년이, 삼 년 정도 짧게 타실 분들은 기본 오 년 계약에 삼 년부터 자유반납형으로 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게 되면 일반적인 삼 년보다 훨씬 싸게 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일 번과 이 번은 딜러인 저희들도 굉장히 큰 메리트를 느끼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장점, 진행이 간편하다. 요즘은 전자약정이 보편적인데요. 어, 현대캐피탈이 이쪽에선 선구자입니다. 한 삼, 사 년 전일까요? 그때는 모두가 종, 종이 계약서를 썼었는데 이 시절부터 현대캐피탈은 이미 핸드폰을 이용한 모바일 청약이 가능했습니다. 특히나 같은 전자약정이라고 하더라도 현대캐피탈은 과정이 더 간단합니다. 심지어 법인의 경우도 뭐 법인의 서류 한 장 뗄 필요 없이 법인 대표자 핸드폰만 있으면, 어, 계약이 됩니다. 이상의 이유들 때문에 예나 지금이나 딜러들과 고객들한테 많이 사랑받는 회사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장기 렌트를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는 렌트료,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재고가 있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상담을 받으실 때는 렌트료와 보유 재고를 중점으로 상담 받으시되 현대캐피탈에 이런 장점들이 있으니, 어, 다른 금융사와 비슷한 조건이라면 가급적 현대캐피탈로 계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